안녕하세요.
자, 안녕하세요.
상자깡, 상자깡 해볼게요.
자, 오늘 박사랑 같이 해볼 건데요.
아니, 상자깡 이번에요.
자, 자, 눌러. 아, 눌러!
상자깡이에요? 아니요.
빨리 좀!
아, 됐어. 이제, 그 다음에, 상자 새로운 게 안 나올까요, 과연?
자, 오늘은 박스인을 같이 연결해서 해볼 건데요.
네, 나는 상자깡. 오! 오! 실화냐! 실화냐, 이거!
야, 지, 야, 진 나왔으니까 우리 같이 해볼래?
<laughs> 와. 그래. 와, 여기서 이렇게 나올 줄이야.
아니, 내 이름을 뽑으면 어떡해, 내 이름.
빨리, 빨리, 빨리.
내 이름을 크게 말하면 어떡해.
아, 아, 진.
야, 이 크기만 해봐.
그 다음에 아직 메가 상자, 아직 일반 상자.
내 이름은 박채연이.
와.
야, 내 이름 말하지 마라 했다.
열다섯 개에다가 메가 상자 하나 남았고, 오, 진 나왔다.
난 진 나올게.
와, 진 나와. 진이 자꾸 나온다.
진 어딨어, 진. 와, 진 일 렙이야?
그래, 지금 뽑았잖아. 맞다, 니 틱 없지? 마지막. 난 이거 받을게요.
진! 진! 진!
아, 맞다, 맞다. 와, 이번에 새로운 거 뽑을까? 안, 안 할 뻔했네, 진짜.
이십오 개.
휴. 메가 상자. 여기서 좋은 거 나와야 돼. 여기서 좋은 거 나와야 돼.
진, 진, 진.
진. 나는, 진 나와라.
진 나오지 마세요, 제발.
진 나와라. 진.
진 나오지 마, 진 나오지 마, 진 나오지 마.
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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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진 나오지 마, 진 나오지 마, 진 나오지 마, 진 나오지 마세요.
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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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아, 아, 진 안 나오게 해주면 제가, 진 안 나오게 해주면 제가 뭐 어떻게 해주겠습니다.
진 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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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 여기서 새로운 거 제발 좀 나와줘. 나와라 이제.
당신은 없었다. 합니다.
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자, 안 돼! 신규 브롤러 선택.
진 하나만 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 한 번만.
자, 자, 바꿔서 해보자.
안 돼.
안 돼.
<laughs>
바꿔서 해보자.
마라.
야, 니가 저기 있는 거가 좀. 내 신화브롤러만 나오면 끝이냐?
<laughs> 신아.
야, 이놈아.
신하다.
야, 그렇게 좋아할 때가 아니야. 브롤스타즈는 신화가 좋은 게 아니고 모티스가 좋은 거지.
아니야, 안 좋을 수도 있지.
야, 아니, 모티스도 안 나왔어, 아직도?
니는 뭐, 니는 뭐 진 나왔나?
당연히 나왔지.
와, 말아라.
아니, 당연히 나왔지.
야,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, 무리만 하면 안 돼.
아, 뭐.
무리하지 마라. 저쪽에 잡을게. 무리하지 마라.
여자 먹지 마라, 상자. 저거 내가 먹을 거다.
안 먹는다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
예. 잠깐만.
나 벌써 궁 썼다?
잠시만. 야, 야, 나 지금 궁극기 있다. 궁극기 한번 써볼까?
어.
아, 잠시만. 이거 못 쓰겠는데, 나 잘 못 쓰겠어, 이거.
아, 잘 썼는데, 난.
야, 이거 팸은 너무 위험해. 팸은 위험해. 아무리 너프를. 아, 아 대리도 위험해. 어. 나보다 파워큐브 작은 애가 없어. 대리 있긴 하지만.
빨리 궁 써.
공실하고?
응. 궁을 써라고. 궁을 써라고.
잠시만, 잠시만. 저기 대리 끌어당길 때 저기 있다, 대리. 아, 대리, 그럼 또 궁이 있잖아. 대리 궁이 있어, 그리고 또. 대리, 그리고 그것도 먹었어, 임마. 잠시만. 그래도 난 몇 개냐? 그래도 네 개입니다.
나 한 개요.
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.
영상 여기까지 내가 돼야.
하기로 하겠습니다.